안녕하세요. 한국 드라마 팬 여러분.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한국 배우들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배우들을 오늘 함께 알아볼 예정입니다. 오늘 우리는 국제적으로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한국 배우 탑 칠을 소개하며 이들의 매력으로 한류의 파도를 전 세계로 확산시킨 스타들을 만나볼게요. 이 리스트는 그들의 저항할 수 없는 매력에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 관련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한국 연예산업은 최근 몇 년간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며 한류를 통해 글로벌 문화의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태양의 후예 같은 로맨틱 드라마부터 기생충 같은 세계적인 영화까지 한국 배우들은 국내 팬뿐만 아니라 전 세계 수백만 팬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들은 뛰어난 외모, 탁월한 연기력, 그리고 독특한 매력으로 국제 팬덤을 점점 더 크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국제적으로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일곱 명의 배우를 소개하며 이들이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세계 무대에 알리는 데 어떻게 기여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선정 기준. 이 리스트에 오르기 위해 배우들은 단순히 많은 팬을 보유하는 것을 넘어 국제적인 영향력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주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 인스타그램, 엑스 등 플랫폼에서의 팔로워 수는 글로벌 매력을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입니다. 국제적으로 유명한 작품, 여러 국가에서 사랑받는 드라마나 영화, 국제활동, 헐리우드 프로젝트 참여, 글로벌 브랜드 광고 계약, 국제 행사 출연 등. 활발한 팬덤, 국제 팬클럽의 적극적인 활동, 이벤트 개최, 원거리에서 스타를 지원하는 활동 등. 이제 이 화려한 배우들을 만나볼까요? 일. 송중기. 만인의 사랑을 받는 한류 스타. 기본 정보. 이름, 송중기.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오 년 구월 십구일. 대표작, 태양의 후예, 이천십육, 빈센조, 이천이십일, 재벌집 막내 아들, 이천이십이. 송중기는 이 리스트의 첫 번째 주인공으로 그의 글로벌 매력을 부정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심장을 녹이는 미소와 다채로운 연기력으로 송중기는 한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태양의 후예에서 유시진 대위 역으로 한국 팬뿐만 아니라 베트남, 태국, 필리핀 등 아시아 전역에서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에서 최고 시청률 삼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서른 개국 이상에서 방송되었습니다. 송중기의 글로벌 팬덤이 강력한 이유. 다양한 연기력, 성균관 스캔들의 로맨틱한 청년부터 빈센조의 냉혈 마피아 변호사까지 그의 연기 변신은 늘 놀라움을 줍니다.
소셜미디어 영향력, 인스타그램에서 수백만 팔로워를 보유하며 일상적인 매력을 공유합니다. 국제활동, 루이비통 등 아시아 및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하며 중국 광고 프로젝트에도 참여했습니다. 송중기의 팬덤, 기에이는 여러 국가에서 생일 이벤트와 자선 기부 활동을 활발히 진행합니다. 유시진 대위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이민호 한국 드라마의 황태자. 기본 정보. 이름, 이민호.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이십이일. 대표작 꽃보다 남자, 이천구, 상속자들, 이천십삼, 영원의 군주, 이천이십. 국제 팬덤이 강력한 한국 배우를 논할 때 이민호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진정한 드라마 황태자입니다. 꽃보다 남자의 구준표 역으로 그는 외모와 연기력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베트남, 중국, 일본 등에서 한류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민호의 매력 포인트. 완벽한 외모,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키와 꽃미남 외모로 늘 주목받습니다. 국제적 작품, 상속자들과 푸른 바다의 전설은 쉰 개국 이상에서 방송되며 그의 이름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글로벌 팬덤, 마이나즈라는 팬클럽은 아시아, 유럽, 심지어 아메리카까지 퍼져 있으며 팬미팅과 자선 이벤트를 자주 개최합니다. 이민호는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국 드라마를 세계에 알린 문화 아이콘입니다. 당신은 마이나즈인가요? 이민호의 어떤 드라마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삼. 송혜교 로맨스 드라마의 여왕. 기본 정보. 이름, 송혜교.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대표작, 가을동화, 이천, 태양의 후예, 이천십육, 더 글로리, 이천이십삼. 송혜교는 한국의 로맨스 드라마 여왕으로 그녀의 매력은 아시아를 넘어 서구 팬들에게도 전파되었습니다. 맑고 우아한 외모와 섬세한 연기력으로 가을동화에서는 눈물을, 더 글로리에서는 강렬한 감정을 선사했습니다. 송혜교가 국제적 아이콘인 이유. 시간을 초월한 미모, 마흔삼 세에도 변함없는 청춘의 아름다움으로 한국 대표 미녀로 꼽힙니다. 인상적인 연기, 더 글로리의 문동은 역으로 놀라운 연기 변신을 보여주며 팬과 평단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글로벌 팬덤, 송혜교는 김태희, 전지현과 함께 태해지 트리오로 불리며 베트남, 태국, 미국 등지에서 활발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송혜교의 팬덤은 그녀의 미모뿐 아니라 겸손함과 자선활동에 매료되었습니다. 송혜교의 어떤 역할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사. 현빈 한류의 태평양 어깨. 기본 정보. 이름, 현빈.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대표작 시크릿 가든. 시스템 이천십, 사랑의 불시착 이천십구. 현빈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로맨스와 남성미의 상징입니다. 태평양 어깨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그는 사랑의 불시착에서 리정혁 역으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뿐 아니라 미국, 유럽, 라틴 아메리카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빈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다양한 연기력, 시크릿 가든의 로맨틱한 역할부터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의 액션까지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새롭게 만듭니다. 상업적 매력, 오메가, 톰포드 같은 럭셔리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하며 국제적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충성스러운 팬덤, 사랑의 불시착 이후 현빈의 팬덤은 플래시몹과 자선기부 등 국제적 이벤트를 활발히 진행합니다. 현빈과 손예진의 극중 사랑이 현실로라는 로맨스는 팬덤의 열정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 황금 커플의 팬이신가요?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오. 김수현 연기력의 정점에 선 남신. 기본 정보. 이름, 김수현. 생년월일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십육일. 대표작 별에서 온 그대 이천십삼, 눈물의 여왕 이천이십사. 김수현은 한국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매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의 도민준 역으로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렸으며 최근 눈물의 여왕으로 그의 시청률 보증 위치를 재확인했습니다. 김수현의 글로벌 팬덤이 강력한 이유. 탁월한 연기력, 외계인부터 뛰어난 변호사까지 다양한 역할에 완벽히 녹아드는 연기력을 보여줍니다. 상업적 영향력, 삼성, 라네즈 등 대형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합니다. 활발한 팬덤, 키이스트 팬클럽은 여러 국가에서 팬미팅과 자선 이벤트를 활발히 진행합니다. 김수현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노력과 재능의 상징입니다. 눈물의 여왕을 좋아하시나요? 공유해주세요. 육. 박서준 액션과 로맨스의 남신. 기본 정보. 이름, 박서준. 생년월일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대표작 김비서가 왜 그럴까 이천십팔, 이태원 클라쓰 이천이십, 경성크리처 이천이십삼. 박서준은 한국의 가장 재능 있는 젊은 배우 중 한 명으로 로맨스와 액션 역할을 완벽히 소화합니다. 이태원 클라스의 박새로이 역으로 그는 일본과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전 세계 젊은이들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박서준의 매력 포인트. 외모와 스타일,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키와 세련된 패션 감각으로 늘 주목받습니다.
국제적 활동, 헐리우드 영화 더 마블스 이천이십삼에 출연하며 국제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우가 패밀리 팬덤, 유명한 우가 패밀리 멤버로 인스타그램 게시물을 통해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박서준의 팬덤은 그의 친근하고 진솔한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박서준의 어떤 역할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칠. 지창욱 액션 드라마의 제왕. 기본 정보. 이름, 지창욱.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오일. 대표작, 힐러, 이천십사, 더 케이투, 이천십육, 삼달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지창욱은 리스트의 마지막 주인공이지만 그의 매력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힐러와 더 케이투의 화려한 액션 연기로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지창욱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이유. 최고의 액션 연기, 위험한 액션 장면을 직접 소화하며 팬들을 놀라게 합니다. 팬과의 친근함, 인스타그램과 국제 행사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합니다. 열정적인 팬덤, 팬클럽은 선물 보내기, 생일 이벤트, 자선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칩니다. 지창욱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액션 드라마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더 케이투를 좋아하시나요? 당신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결론. 국제적으로 강력한 팬덤을 가진 이 일곱 명의 한국 배우들은 단순히 재능 있는 스타가 아니라 한류를 세계로 확산시킨 주역들입니다. 송중기, 이민호, 송혜교부터 지창욱까지 각자 독특한 매력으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가 누구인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 버튼을 눌러 한국 드라마 관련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